네, 박무빈 선수님 안녕하세요. 일단 오늘 굉장히 손에 땀을 쥐는 경기 승리를 정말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번 드래프트에서 굉장히 높은 순위로 이렇게 지명이 되시면서 첫 프로 생활을 시작하셨는데 처음 이렇게 프로 생활을 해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일단 꿈을 키워온 KBL 무대에 일단 지명이 돼서 너무 기뻤고 또 그 팀이 이제 KBL 대표 명문 구단인 울산현대모비스에 지명돼서 더 기뻤던 것 같습니다.
사실 박무빈 선수님도 프로 생활에서 굉장히 신인이시잖아요. 근데 저도 올해 입사한 신입 사원이기도 한데 이렇게 박무빈 선수님 대학 시절과 지금 프로 시절을 좀 비교해 본다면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근데 뭐 아무래도 대학교 다닐 때는 말 그대로 학생이어서 그냥 이제 직업을 구하기 위한 그런 단계여서 많이 배우고 좀 안 되는 것도 해보고 했던 것 같은데 이제 프로에 와서는 제가 여태까지 했던 거를 다 발휘를 해야 되니까 더 뭔가 좀 직업 정신 같은 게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더 책임감 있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사실 이 대학 농구 시절에서는 주장도 맡으시면서 굉장히 리더 역할을 하셨잖아요. 지금은 근데 또 팀의 막내로서 역할하고 계신데 또 어떤 부분이 다르고 소감이 어떠신지 말씀 부탁드릴게요.
근데 뭐 주장 맞긴 했었는데 사실 주장하면서도 그렇게 크게 좀 제일 최고참같이 지내진 않았어서 후배들이랑 좀 친하게 지내기도 했고 또 그런 분위기를 원치 않았어서 뭐 그리고 프로 남은 게 1년밖에 안 남았다 보니까 막내 생활 같은 것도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근데 정말 생각했던 거 비해 여기 현대모비스 형들이 너무 잘 도와주시고 분위기도 좋게 해주셔서 정말 여기 팀의 막내가 된 게 제일 행운인 것 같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올 시즌 굉장히 유력한 신인왕 후보로 꼽히고 계세요. 그럼 남은 시즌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뭐 신인왕이라는 타이틀이 이제 인생에 한 번뿐인 타이틀인데 사실 그것도 너무 욕심나고 좋지만 그것보다도 그냥 첫 시즌부터 이제 뭐 경험을 배운다는 거에 그치지 않고 우승을 위해서 이제 시즌 마지막에는 제일 높은 곳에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 목표 꼭 이루시길 저도 꼭 응원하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저희 캐릭터 푸니 보니인데요. 좀 어떠신지 한번 <laughs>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, 귀여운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아, 네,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남은 시즌 부상 없이 잘 견뎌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